진짜 이 장면에서 하차할 뻔했어. 쾅쾅쾅 쾅쾅쾅 하는 거야. 누가 노크를. 문을 딱 열었는데 집주인. 얘 남편이 술 처먹고 팬티만 입고 집주인 거실에서 처자고 있는 거야. 그것 때문에 그 집에서 쫓겨납니다.
진정하세요.
그리고 최근에 또 드라마 하나 봤거든요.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보고 싶었던 건데 조용한 희망이라는 드라마예요. <laughs> 웃겨. 20대 싱글맘의 처절한 생존 기록 조용한 희망. 마가렛 퀄리가 주인공이거든요. 25살에 3살 어린아이와 생존하는 이야기. 근데 이 드라마가 진짜 리얼한 드라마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주인공이 가정폭력 희생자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남편이에요. 근데 이 드라마를 다 보잖아요. 이 남편도 응원하게 돼요. 이게 사람 인생이라는 게 쟤 극혐 죽어 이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까지 응원하게 만드는 그런 드라마예요. 정신 차리고 좀 똑바로 살아라 아유 막 이런 생각이 드는? 이 친구도 가정 환경이 참 <laughs> 그러니까 다 불우해. 그냥 너무 <laughs> 불우하고 너무 힘들어. 새벽에 얘가 술 처먹고 처음으로 폭력성을 좀 폭파시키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얘가 그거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새벽에 안 되겠다 이러고 바로 짐 챙겨서 애기랑 둘이 도망쳐 나와요. 그러면서 딱 1화가 시작을 하거든요. 주인공이 알렉스인데 세상이 알렉스를 억까하는 내용이에요. 처음에는 얘 남자친구 집에서 같이 살았기 때문에 얘가 집도 없어. 근데 막 집도 여차저차 구했다? 근데 드라마가 10회까지 있는데 아직 3회밖에 안 됐다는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잖아. 그래서 매화 재생을 할수록 도대체 언제 행복해지나, 도대체 언제 희망이 있나 이러면서 조금 보게 되는. 근데 진짜 생활력 대박이고 악착같이 살아남아줄게 이런 여자 주인공이고, 엄마가 완전 힙스터? 그러니까 히피? 철딱서니가 너무 없어. 그냥 이 딸내미가 엄마를 같이 키운다고 보면 돼, 딸이랑. 어머니가 도움을 많이 주시긴 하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좀 정신적으로도 좀 불안정하시고 조증 같은 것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시한폭탄 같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엄마 케어하랴, 딸내미 케어하랴, 또 이 남편 케어하랴. <laughs> 그냥 25살밖에 안 됐대. 근데 이분이 이제 복지 쪽에서 도와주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얘가 눈 뜨자마자 이제 복지과로 가가지고 지원을 받으려고 딱 얘를 만나는데 얘는 가족도 있고 하니까 받을 게 없는 거야. 갈 데가 없는 거야.
지원 받을 수 있는 게 없나요? 이러니까 가정폭력 피해자들이 가는 쉘터는 있는데 가정폭력을 당했냐라고 물어보거든요. 근데 얘가 그 남자가 폭력적으로 굴었고 접시 같은 거를 벽에다 던져서 깨트려가지고 이 딸내미 머리카락에 그 접시 유리 조각이 막 들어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것 때문에 얘가 빡 돌아가지고 바로 집 나간 거란 말이에요. 갈 데도 없고 하니까 어쨌든 거기 쉘터를 들어가죠. 거기는 임시 거처기 때문에 거기서 돈을 또 벌어야 돼. 숙소를 구해야 되는데 정부에서 지원을 받으려면은 그 고용 계약서에 고용주가 사인을 한 서류를 막 이런 걸 제출을 해야 되는 거야 또. 그래가지고 그 직장 구한다고 또 개고생하는데 그 직장을 청소 일을 하세요. 이분이 실제로도 청소 일을 6년 동안이나 했대. 근데 손이 대박 야무져. 청소 겁나 잘해. 근데 그 청소 일을 하는 게 어디 섬에 배를 타고 들어가서 청소 용품도 다 내 돈으로 사야 되고 유니폼도 내 돈으로 사야 돼. $25 이런 거 이렇게 내가지고 마이너스인 상황인 거야. 고생고생 생고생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아 이러고 엄마의 도움을 받자. <laughs> 일을 하려면 애를 맡겨야 되는데 애를 맡기려면 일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어머니 집에 애를 맡기고 근데 잡을 잡으러 다니다가 갑자기 첫날에 자리 없다 그랬는데 또 고용이 된 거야. 근데 엄마한테는 면접만 보고 1시간 내로 갈게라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까 출근을 해서 일하는 도중에 엄마한테 딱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전화를 안 받아. 어쩌다 보니까 한 5시간, 6시간 뒤에 엄마 집에 간 거야. 근데 애가 없어. 애 아빠가 <laughs> 데려갔대. 그래가지고 가정폭력 희생자거든요. 그 애기 아빠도. 자기는 그 너무 충격을 받았고 나 지금 술 안 마신 지 며칠 됐어 이러면서 애기한테는 엄청 잘해줘. 애기한테는 잘해주긴 해. 이혼하지 않은 상태로 72시간 동안 애기랑 같이 나간 경우에는 가정폭력이라는 걸 입증하지 않으면 애 양육권을 뺏길 수도 있다는 거야. 법정에서 그 남편이 이의제기를 했을 시. 그래서 막 또 법정 막 그런 싸움도 나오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그 남편이 나는 지금까지 애는 저 여자가 다 키웠는데 지가 풀 양육권을 가지고 저 딸내미를 키울 수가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남편이 자기 혼자 딸을 못 키우니까 자기 엄마한테 또 연락을 해가지고 <laughs> 자기 일할 때 엄마가 딸내미를 봐주는 거야. 그 얘랑 똑같아. 그냥 그러다가 그 남편도 결국에는 자기 엄마를 견딜 수 없으니까 얘랑 그러면 우리 내가 미안했다. 내가 나댔다. 공동 육아로 합의 보자. 그러니까 지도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엄마 아빠가 이혼한 게 이 딸내미 메디거든요. 딸내미 이름이 메디. 메디 나이였을 때라서 기억이 없어. 그래서 얘는 엄마랑 같이 집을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아빠랑은 거의 서먹한 사이죠. 그래서 아빠 말 들으니까 그러고 보니까 아빠 입장에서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네. 우리 엄마가 이상한 사람이긴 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느 날 청소를 하던 와중에 얘가 다락방 같은 데 갇힌 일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공황이 온 거야. 그러면서 헉, 내가 왜 갑자기 저 다락방에 갇혔는데 공황이 왔지? 이러면서 본인도 의아해해. 그러면서 자기 심연 깊숙한 곳에 있던 기억이 하나가 퍼뜩 생각나거든요. 알고 보니 얘네 아버지도 알코올 그 이슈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술만 먹으면 폭력적인 남편이었던 거야. 그래서 그 부엌 캐비넷 같은 데 숨는 게 습관이었던 그런 자신의 과거가 생각난 거야. <laughs> 슬퍼. 그게 탁 생각나면서 지금 우리 딸내미가 할아버지네 집에 있는데 이러고 바로 운전해가지고 할아버지 손절 치고 바로 딸내미 끌어안고 데려오죠. 다시는 내가 이 집에 애기 안 맡긴다 이러면서. 그 7회에서 그 임시 아파트에 갔는데 거기에 곰팡이가 너무 그 집이 거기서 살면 그냥 죽어. 그 집이 그냥 죽음의 집이야. 곰팡이 벽이 막 블랙 몰이 그냥 그래가지고 나왔죠. 나와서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없는 거야. 아, 또 무슨 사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직접 확인하시고, 이건 근데 절대 그 몰아보기로 보는 드라마는 아닙니다. 온전하게 자신의 10시간을 투자해서 보셔야 되는 드라마예요. 얘네들이 카드 같은 게 있어요. 정부 지원금으로 쇼핑할 수 있는 저소득층 카드라고 막 얘기를 하자면은 그거를 가지고 마트에 가서 한 달에 한 번 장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저 이걸로 결제하려고 그러는데 이러면은 갑자기 여기 저소득 카드 계산이요. 저소득층 카드 계산이요. 이렇게 막 <laughs> 마트에 광고하고. 배려가 없달까? 근데 진짜 죽으란 법은 없다는 듯이 갑자기 천사 같은 집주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것도 부자 동네에 엄청나게 이쁜 집인데, 아 근데 우리 정부 지원 그거는 못 해줄 것 같다는 거야. 그래서 얘가 왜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저도 막 봉사하고 기부도 하고 막 그러는데 사실은 이 집 내놓는 거 비밀이거든요. 좀 방법이 없을까 이러는데 얘가 아 그러면 제가 청소를 대신 해드릴게요. 집주인이 바로 옆에 살거든요. 제가 거기 청소하고 그 렌트비 반값만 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저 이미 가정부가 있거든요. 그분이랑 20년 지기라. 그래가지고 얘가 또 <laughs> 눈알 굴리다가 아 그럼 제가 정원 관리를 해드리겠다. 정원 관리 귀찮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싹 다 해드리겠다. 베르사유 궁전처럼 만들어드리겠다. 이러니까 그러면 그 괜찮은데? 이러고 그 딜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손재주가 너무 좋고 청소도 잘하고 정원일도 사실 이때부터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능력해요. 젊고 건강하니까 이것도 가능한 거지. 얘가 몸이라도 아팠어 봐. 조용한 희망도 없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 거주함으로써 그 근처에 있는 좋은 어린이집으로 전학까지 갈 수 있게 돼가지고 <gasps> 완전 진짜 행복하다 이랬는데 7회. 총 10화까지가 엔딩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행복한데 7회라는 건 뒤에 큰 불행이 남아있다는 거죠. 얘가 3살 생일을 맞이해가지고 생일 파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원래는 공원에서 그냥 퍼블릭 파크, 그냥 올림픽 공원 이런 데서 하려고 그랬는데 집주인이 우리 정원에서 해요. 뭐 이렇게 넓은데 쓰지도 않는 거 여기서 하시면 되겠다. 그래가지고 정원에서 파티를 하는데 전에 많은 도움을 줬던 네이트라는 노잼이지만 착한 남자 있거든요. 근데 걔는 얘를 계속 짝사랑하고 얘한테 계속 들이대. 그 네이트라는 애가 얘한테 차도 주고 엄청 잘해주고 딱 봐도 좋은 남자야. 근데 걔도 초대하고 엄마도 초대하고 어쨌든 남편 애기 아빠니까 애기 아빠도 초대하고 친구들도 초대합니다. 근데 애기 아빠가 쇼니 20살짜리 여친을 데려온 거야. 근데 그 여친은 완전 히피. 얘는 이제 파티 정리 딱 하고 잠을 자는 다음날 <laughs> 진짜 이 장면에서 하차할 뻔했어. 쾅쾅쾅 쾅쾅쾅 하는 거야. 누가 노크를. 문을 딱 열었는데 집주인. 얘 남편이 술 처먹고 팬티만 입고 집주인 거실에서 처자고 있는 거야. 그것 때문에 그 집에서 쫓겨납니다.
진정하세요.
<laughs> 미친놈이야. 아 진짜 그거 보고 진짜 열받아가지고 뒤지는 줄. 얘는 뭐 어떡해. 죽으란 법은 없잖아요. 그 네이트 집으로 갑니다. 이혼남이고요. 걔도 얘 메디만한 아들내미 하나 있거든요. 근데 둘이 친해요. 왜냐면은 그 어린이집을 다니려면은 그 섬에 주거지가 있어야 돼요. 거기에 주소지 등록하고 그 집에서 조금 지냅니다. 근데 또 엄마도 같이. 엄마도 무슨 일이 있었거든요. 그 집에 지내다가 또 많은 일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항상 진짜 아 어떡해, 못 보겠다. 아 이거 진짜 못 보겠어. 이러면서 계속 보게 돼요. 남편도 진짜 많이 도움을 주긴 해요. 엄마 이슈가 또 터져요. 9화 때쯤에. <laughs> 남편이 정신을 차리잖아? 그럼 또 엄마가 문제야. 그 후반부 그때가 진짜 우울하거든요. 절망에 빠지는 순간이 있어. 근데 그거가 이제 소파에 빨려 들어가는 <laughs> 장면으로 연출이 되는데 진짜 너무 가슴이 아프고 눈을 떠 있는데 뜬 게 아니야. 여기 존재하는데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그냥 우울 속에 갇혀서 못 빠져나와.
근데 어떻게 빠져나오는지 아세요? 딸내미 때문에 또 빠져나와. 딸내미 지켜야 되니까. 관련 검색어에 왜 신라면이 있냐면 얘네들은 진짜 이상한 게 신라면에 아니야, 스프를 뿌리지도 않았던 것 같아. 그냥 그 면만 삶아서 먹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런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이 나오거든요. 뜬금없이 신라면 바이럴 뭐야.
참 다들 진짜 황당하다.
얘네 알렉스네 아버지랑 쇼니랑 친하다 그랬잖아요. 같은 중독자 모임 회원으로서. 근데 알렉스네 아버지는 얘가 어느 순간부터 모임에 안 나오니까 쇼한테 너 왜 모임 안 나오니? 그러니까 얘가 아, 저 투잡 뛰어야 돼가지고요. 과정을 지켜야 된단 말입니다. 이러면서 아버지랑 살짝 싸우거든요. 근데 그 모습 보고 알렉스가 살짝 감동을 먹어요. 고마워 이러면서. 그래서 한 번은 얘가 한창 우울감에 빠져있을 때 알렉스는 아버지가 이 집에 와가지고 밥을 먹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얘가 그 통제형 폭력성이 장난 아니거든요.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너 내가 씻으라 그러면 씻고 밥 먹으라 그러면 밥 먹어. 아무튼 엄청 무서워. 술 먹으면은 막 사람이 좀 무서워져. 근데 그거를 알렉스네 아버지가 있는 데서 얘가 쇼니 알렉스한테 그렇게 한 거예요. 앉아. <laughs> 너 앉아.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알렉스네 아버지가 거기서 그냥 이러고 있어. 그냥 이러고 앉아있어. 내가 그 장면 보면서 아니 저 아버지란 사람은 자기 딸이 저런 취급을 받는데 어떻게 저러고 있지? 근데 나중에 그 아버지한테 쇼의 그 정서적인 학대, 통제적인 그 학대 그거 받잖냐. 그것 좀 법원에 진술서 좀 써주라 했더니 그 아버지가 안 써줘. 그러니까 얘가 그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내 아빠야, 쇼 아빠야. 네 아빠. 아니잖아! 내 편을 하나도 들어주지 않잖아. 평생 내 편이었던 적 없잖아. 너 내 아빠야, 쇼 아빠야. 네 아빠. 아니잖아! 엄마도 때리고 알래스카 도망가고 새 살림 차리고 한 번도 내 아빠였던 적 없었잖아.
너 내 아빠야, 션 아빠야.
쇼 아빠? 아니잖아! 진술서 써달라고 했는데 안 써줘. 그래서 나는 쇼보다 그 알렉스나 친아버지가 더 미웠어요. 더 싫고. 이 사람이 아빠야. 핫하죠. 근데 진짜 싫어. 젊었을 때 좀 인물 좀 있었겠죠? 하지만 이 드라마에서 이렇게 추할 수가 없어. 아빠를 진짜 경멸의 시선으로 보는데 <laughs> 진짜 너무 불쌍해가지고. <laughs> 얘네 엄마가 참 잘하는 게 있거든요. 딸내미 가슴에 비수 꽂기? 근데 얘네 아버지도 못지않아. 근데 엄마는 말로 조지고 세상이 알렉스를 억까하지만 알렉스는 정말 참 잘 자라줬다. 그래서 얘가 어쨌든 그 양육권을 얻기 위해서 법정 공방에 가야 되는데 또 정서적인 폭력을 당했다는 증거가 입증하기가 엄청 어렵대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얘가 법정 공방 들어가기 전에 딸내미랑 4시간 동안 만날 수 있는 그 방문 자격이 주어져가지고 얘랑 둘이 만나는데 술 안 취했을 때는 아빠랑 친하니까 막 오 메디 이러면서 같이 놀이터에서 놀자 이러고 있는데 사실 그때도 술이 안 깨고 있었던 거야. 쇼니 상태가 꼬라지가 말이 아니야. 얘 그 쉘터 봉사 일을 하고 있거든요. 쉘터에서 그 여자들이랑 같이 가장 행복했었던 순간 글로 적는 에세이 봉사 같은 걸 하고 있는데 엄마가 갑자기 온 거야. 야, 너 빨리 나와봐. 그래서 왔는데 밖에는 쇼니 지금 주차장에 있고 딸내미랑 엄마랑 이렇게 둘이 온 거야. 쇼니 다시 알코올 중독이 재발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놀이터에서 놀다가 애한테 소리를 질렀다는 거야. 얘의 폭력성이 늘 알렉스한테만 향해 있었고 한 번도 딸을 향해 있었던 적 없는데 그 놀이터에서 얘가 뗐으니까 애한테 소리를 지른 거야. 그래서 얘도 순간 충격을 먹어가지고 바로 양육권을 포기하거든요. 너 양육권 다 줄게 이러고 둘이 헤어집니다. 드디어. 깔끔하게. 드디어. 여기 이렇게 오기까지 이 10화 안에 진짜 너무 많은 일들이 있고 너무 많은 극복이 있고 엄청 많은 도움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진짜 꼭 보셨으면 좋겠는데 혼자 보면 좀 힘들 수도 있어. 이게 진짜 실화 기반이라는 게 정말 놀랍고 마가렛 퀄리가 연기를 너무 잘해. 진짜 미국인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근데? 아닌가? 약간 호주미도 있나? 조용한 희망 아주 조용하게 봤는데 진짜 어제 <laughs> 이거 엄마랑 같이 봤거든요. 이틀 동안. 근데 진짜 한숨 소리가 우리 집에서 끊이질 않았어. 막 <sighs> 이러면서 <laughs> 아니 난 진짜 이렇게 슬픈 드라마는 처음 봤대. 그래서 내가 천국보다 아름다운 그것도 슬펐잖아. 이러니까 그게 뭐가 슬퍼? 그거 슬펐는데. 폭삭 사가수다 슬펐는데.